잠수사 사망 사고로 잠시 중단됐던 수색 작업은 곧 재개돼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진도 팽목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경희 기자.
네, 전남 진도 팽목항에 나와 있습니다.
수색 과정에서 희생자가 추가로 수습됐다고요?
네, 오전에 안타까운 사고로 잠시 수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만 날씨도 좋고 유속도 나쁘지 않아서 수색 작업은 오후 들어 비교적 순조롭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학생으로 추정되는 여성 희생자 1명을 4층 선미 오른쪽 다인실에서 추가로 수습해서 사망자는 264명, 실종자는 38명이 됐습니다. 오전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지만 구조 현장에서는 추가 철수 인력 없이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사고 해역에 바람은 다소 강하게 불고 있지만 바다의 물결은 1m를 넘지 않을 정도로 비교적 잔잔합니다. 구조대는 그동안 진입하지 못했던 3층 중앙부 좌측 3개 객실까지 모두 진입에 성공을 했는데요. 실종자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64개 격실 모두 들어가는데 성공을 한 상태입니다. 오늘 구조대는 무려 21일간 문을 열지 못했던 이 세 곳을 집중 수색하고 있습니다.
네, 민간 잠수사 한 명이 숨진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는데 다른 잠수사들의 건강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사고 해역에서 추가로 철수한 잠수사는 없습니다. 어제 들어간 민간 잠수사들을 포함해서 오늘도 128명의 잠수사가 현장에서 대기하면서 번갈아가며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색이 길어지면서 부상자가 속속 늘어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대책본부가 공식 집계한 부상자는 부상 17명, 사망 1명으로 부상자 가운데 16명은 잠수병 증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고대책본부는 해군 함정에 대기 중인 군의관을 바지선 위로 더 가까이 배치하고 보건복지부 의사들도 사고 해역에 들여보내는 등 안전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네, 내일부터는 물살이 가장 약한 소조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제 실종자 수색 작업에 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내일부터 나흘간 물살의 흐름이 가장 약한 느린 소조기입니다. 소조기는 평상시보다 조류 흐름이 3분의 1 정도로 느려지기 때문에 사실상 이 기간이 실종자 38명을 찾을 수 있는 마지막 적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에 따라 구조팀은 오는 10일까지 화장실과 로비, 매점 등 공용 공간 47곳을 다시 한번 수색할 예정입니다. 이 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어제 추가로 투입된 산업 잠수사 13명은 4층 선미 좌측 다인실로 들어가는 입구에 새 가이드라인을 설치하는 작업을 지금 구조와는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격실 전체 수색을 마치고도 실종자를 다 찾지 못하면 선체 1, 2층 화물칸으로도 수색 범위를 넓힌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진도 팽목항에서 뉴스와이 이경입니다.
전해드린 대로 세월호 침몰 해역에서 수중 작업을 하던 민간 잠수사가 숨졌습니다. 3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는데요.
네, 공기를 공급하는 줄이 꼬이면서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53살 민간 잠수사 이광욱 씨는 피로가 누적된 기존 잠수사를 대체하기 위해 투입됐습니다. 화력발전소 건설 현장 등에서도 작업했던 30년 경력의 베테랑으로 세월호 수색구조 작업은 처음이었습니다. 이 씨는 5층 로비에 가이드라인을 설치하던 중 5분 만에 통신이 끊겼습니다. 물밑 25m까지는 문제없이 내려갔지만 이때부터 갑자기 이 씨의 호흡 상태가 급속히 나빠지면서 연락이 두절된 겁니다. 합동구조팀의 또 다른 잠수사가 즉시 뒤따라 내려갔지만 장비와 몸에 이상을 느낀 이 씨는 이미 허리에 찬 잠수용 납벨트를 풀고 물 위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수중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된 이 씨는 공기 공급 장치를 벗은 상태였고 공기를 공급하는 줄과 주변의 다른 줄이 복잡하게 꼬여 있었던 점으로 미뤄 산소 공급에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씨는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기뇌증이라 해서 머릿속에가 공기가 굉장히 많이 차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다른 외부적인 특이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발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세월호 침몰 후 수중 작업 중 잠수사가 희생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합동구조팀은 사고 직후 수색을 일시 중단했다가 재개했습니다. 뉴스와이 김혜영입니다.
한편 민간 잠수사 이광욱 씨가 숨진 사고와 관련해 언딘 마린 인더스트리 측은 책임질 부분이 있다면 책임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씨는 해경이 동원령을 내려 소집된 민간 인명구조협회 소속의 잠수사로 언딘과는 계약하는 형태로 현장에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박영모 언딘 이사는 언딘에 소속된 잠수사 여부를 떠나서 일단 언딘에 배속된 것은 맞다고 설명했지만 이 씨와 언딘과의 계약 관계에 대해서는 부인했습니다.